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TV입니다. 오늘도 산나물 보러 나왔습니다. 요즘 야산이나 높은 산에 가면은 나물들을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야산에는 이렇게 찔레순이 먹기 좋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채취 가능하고요. 이거 데쳐서 나물로 먹습니다. 여기는 조팝나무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요 조팝나무 순도 이렇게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 조팝나무 순도 싸리나무 순처럼 데쳐서 나물로 먹습니다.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는데요. 요것도 데쳐서 먹을 수 있는데 지금 한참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하면서 오늘은 엄나무순하고 두릅나무가 이 야산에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얼음 덩굴이 이렇게 소나무에 엉겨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요거 얼음 덩굴 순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 얼음 덩굴 순도 데쳐서 나물로 먹는데요. 이렇게 지금 먹기 좋게 성장을 했습니다. 요것도 지금 산에 가시면 채취하셔서 데쳐서 먹을 수 있겠습니다. 요것도 건강에 상당히 유익한 봄나물 되겠습니다. 천천히 이동하면서 두릅나무가 있는지 엄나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저 안쪽에는 엄나무가 있는데 아직까지 저거는 성장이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쑥도 요즘 이렇게 채취하기 좋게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쑥 버무리도 할 수 있고 쑥국도 끓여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참쑥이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요즘 나가시면은 들이나 산이나 먹을 나물들이 이렇게 지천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앞에는 지금 엄나무 순이 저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나무 순이 이렇게 봉우리를 지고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먹기 좋게 성장을 했는데요. 이렇게 지금 채취 가능할 정도로 여기도 성장을 했고요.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요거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딱 좋습니다. 이거 데쳐서 초장 찍어서 먹고 여러가지 나물로도 해서 먹으면 아주 요즘 봄철에 아주 보약입니다. 사포닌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각종 무기질, 비타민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야, 여기도 지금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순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대박. 이렇게 좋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여기 활짝 폈는데요. 요즘에 이렇게 이런 연한 순들 다 채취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야, 지금 먹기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산행하시면은 이렇게 이런 엄나무 순들 발견해서 채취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땅두릅도 엄청 성장을 했습니다. 요거 칼을 안 갖고 와서 어휴, 요거 뽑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치 성장을 했습니다. 야, 요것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엄나무순이 먹기 좋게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요것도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딱 채취하기 딱 적기인 것 같습니다. 땅두릅하고 엄나무순하고는 보이는데, 여기서는 두릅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요거 채취하고 또 이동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엄나무순이 많이 있었는데 조금 늦게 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조금 늦게 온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엄나무순이 자생지인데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엄나무순이 조금 올라오긴 올라왔는데요. 여긴 성객께서 먼저 가져가셔서 요것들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아직도. 자, 여기에도 이렇게 엄나무순이 먹기 좋게 성장을 했습니다. 약간 늦은 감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막 올라오는 엄나무순도 있습니다. 이렇게 딱 좋습니다. 아주 데쳐서 먹기. 자, 이것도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산삼나무가 이렇게 자생했는데 이렇게 나물이 올라왔습니다. 요거 오가피순입니다. 오가피순. 이 오가피순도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 요거 사포닌 성분과 여러 무기질, 비타민 성분도 요것도 상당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엄나무순 하고 두릅처럼 이렇게 요것도 상당히 몸에 유익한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순이 지금 채취하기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예. 자, 여기 지금 산에서 나는 거 두릅, 엄나무순, 이렇게 가시오가피, 오가피순, 이런 것들 아주 건강에 보양식입니다. 요거. 자, 잠깐 사이에 이렇게 엄나무순, 오가피순 이렇게 조금 채취를 했습니다. 이렇게 산으로 들러 나가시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나물들을 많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나무에서 나는 가장 좋은 나무나물인 요거 오가피순이 이렇게 딱 먹기 좋게 성장을 했습니다. 요거 이렇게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은데요. 이거 완전 보약입니다. 보약. 요거 요맘때 이렇게 채취를 하셔서 나물에서 드시면은 아주 건강에 참 유익한 성분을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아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산에 가시면은 요거 엄나무순하고 두릅, 요거 오가피, 이렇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찔레순도 만나실 수 있는데, 그런 거 채취해서 나물로 드시면은 아주 건강에 유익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도 두릅하고 엄나무순 등이 나무들이 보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이맘때 들나물도 채취하시고 산나물, 고사리 등, 취나물 등 이렇게 채취하시고 해서 나물로 많이 해주셨었는데요. 간혹 쓴나물도 있었고 좀 단나물도 있었는데, 그런 나물들이 올해 이제 확인해 보니까 좋은 성분들을 함유한 다 보약이었던 것 같습니다. 옛분들이 드셨던 부항 작물로 해서 많이 드셨었는데 그런 식물들이 다 인체에 유익한 그런 식물들이었습니다. 더 이상 뭐 보이지 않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